요즘 투자 커뮤니티 보면 KODEX200 타겟 위클리 커버드콜, JEPI, JEPQ 같은 커버드콜 ETF 이야기가 정말 많아요. 억 단위로 넣었다는 글도 보이고 월배당이 1% 가까이 나온다, 연 15%다 이런 말도 계속 들리다 보니 솔직히 한 번쯤은 흔들리게 되죠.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해 안 되는 상품에는 투자 못한다는 성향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질문자님처럼요. 그래서 저도 한동안 이 커버드콜 상품들 공부하면서 계속 들었던 생각이 딱 하나였습니다. 이거 좋아 보이긴 하는데 지금 내 나이에 굳이 해야 하나? 오늘 글은 그 질문에 대한 최대한 솔직한 답변입니다. 커버드콜을 한 문장으로 말하면 상승을 포기하고 대신 현금을 받는 전략. 이게 전부예요. 미사여구 다 빼고 핵심만 말하면 이겁니다. 지수 코스피 200를 보유하면서 그 위에 콜옵션을 팔아서 옵션 프리미엄을 매주 혹은 매달 현금으로 받는다. 대신 그 대가로 뭘 포기하느냐? 상승의 대부분을 포기합니다. 이걸 이해 못하면 커버드콜은 평생 이해 안 됩니다. 상승장, 하락장, 횡보장에서 어떻게 되느냐? 상승장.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 코스피 200이 10% 오르면 KODX 200은 거의 그대로 따라갑니다. 그런데 커버드콜은 콜옵션 매도 때문에 일정 구간 이상 오르면 수익이 잘립니다. 위로는 뚜껑이 있는 구조예요. 그래서 상승장에서 항상 이런 말이 나옵니다. 지수는 미친 듯이 가는데 나는 배당은 잘 나오는데 계좌는 안 크네? 정상입니다. 구조가 그래요. 하락장. 많이들 착각하는 부분입니다. 옵션 프리미엄이 있으니까 하락장에서 방어가 되지 않나요? 조금은 됩니다. 아주 조금. 예를 들어 지수가 마이너스 10% 빠질 때 옵션 프리미엄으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정도 완충. 근데요, 마이너스 10%를 마이너스 8%로 막는 게 하락장에 큰 위안이 되느냐? 솔직히 별로입니다. 원금은 같이 빠집니다. 횡보장. 여기서 커버드콜은 빛납니다. 지수는 왔다 갔다 제자리. 그런데 옵션 프리미엄은 매주 들어옴. 계좌는 조용히 현금이 쌓임. 그래서 커버드콜의 최적 환경은 횡보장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원하는 시장이 항상 횡보장이냐는 거죠. 위클리 타겟이 왜 문제냐? 요즘 상품들은 월간 커버드콜이 아니라 위클리입니다. 위클리의 장점. 옵션을 매주 팔기 때문에 시간가치 감소 세타를 극대화. 분배금이 굉장히 잘 나옴. 연 1215% 숫자가 찍힘. 솔직히 숫자만 보면 진짜 매력적입니다. 위클리의 치명적인 단점. 시장이 급등할 때 상승을 거의 못 따라갑니다. 왜냐면 매주 위에서 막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구조적으로 이런 현상이 생깁니다. 하락은 같이 맞고 상승은 계속 잘림. 대신 현금만 받음. 이걸 감수하고 들어가는 상품입니다. 콜옵션 플러스 배당 수익이 15%면 하락할 때 옵션 수익은 주가에서 갉아먹혀 나올 텐데 굳이? 네, 맞습니다. 정확합니다. 옵션 프리미엄은 공짜 수익이 아닙니다.
그 대가는 상승 포기. 그리고 하락 시엔 방어 한계. 그래서 장기적으로 보면 지수 ETF를 이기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럼 억 단위로 하는 사람들은 왜 할까? 여기서 많은 분들이 착각합니다. 억 단위면 뭔가 우리가 모르는 엄청난 메리트가 있는 거 아니야? 아닙니다. 그분들은 목적이 다릅니다. 이미 자산이 충분한 사람. 자산을 키울 필요가 없음. 이제는 꺼내 써야 하는 단계. 현금 흐름이 중요한 사람. 매달 생활비 필요. 주식 팔기 싫음. 계좌에서 자동으로 돈 나오길 원함. 세금 건보료 계산 끝난 사람. 일반 계좌에서 종합과세 건보료 영향 최소화. 이 구조를 이해하고 활용. 즉, 수익률이 아니라 현금 흐름 관리 상품입니다. 30대 후반에게 왜 안 맞느냐? 이건 진짜 냉정하게 말해야 합니다. 30대 후반의 가장 큰 무기. 시간 복리 반등장. 커버드콜은 이걸 다 죽입니다. 반등장 수익 제한. 복리 효과 약화. 세금은 매번 발생. 그래서 커뮤니티 댓글들 말이 전부 같은 방향이죠. 지수로 키우고 은퇴할 때 커버드콜 가세요. 이게 정석입니다. 포트에 파라를 태울까? 에 대한 답. 절대 아닙니다. 이건 투자 성향 문제가 아니라 상품 구조 문제입니다. 성장기 자산에 인출형 상품을 80%? 이건 전략이 아니라 방향성이 엇갈린 겁니다. JEPI, JEPQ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이냐 한국이냐의 차이지. 본질은 같습니다. 상승 제한, 현금 흐름 중심, 장기 수익률은 지수보다 낮음. 그래서 크게 메리트 없어 보인다는 느낌, 그거 정상적인 판단입니다. 결론 한 줄 요약. 커버드콜은 성장판을 닫고 용돈을 받는 상품입니다. 아직 성장판이 열려있는 30대 후반이라면 굳이? 서둘러? 지금? 전혀 그럴 필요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 가장 인상 깊었던 문장 하나만 다시 적을게요. 이해 못한 상품은 투자 못해서. 이 마인드면 장기적으로 절대 크게 망하지 않습니다. 지금처럼 의심하고 따져보고 굳이? 를 계속 던지세요. 그게 진짜 고수의 시작입니다.